언제나 신선한 종목만 잡아드리는 코인 농부입니다. 두말하지 않고 수익률로 증명하겠습니다. 제가 365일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인데요. 5월 13일 폴리메스를 시작으로 5월 22일 게임 빌드까지 추천드리고 나서 전부 다 하루 만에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평일, 주말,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상관없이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에서는 여러가지 시장 정보들이나 이런 단기 상승 코인들 매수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오늘도 많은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들고 온 코인은요, 바로 지금 보시는 이 리스크 코인이에요. 저도 방금 전에 이제 매수를 하고 나서 바로 영상 녹화 시작했고요. 자, 현재 시간은 5월 22일 수요일 오전 10시 54분입니다. 자, 그럼 바로 리스크 코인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이 리스크 코인의 경우에는요, 5월 1일 근로자의 날에 제가 잡아드려가지고 한 20% 정도 수익 바로 꽂아드린 겁니다. 정확히 요때입니다. 추세선 하단부에서 이렇게 잡아드렸고 고점까지는 대략 32% 정도 되죠. 지금도 한 번 더 단기 급등 나올 자리니까요. 여러분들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일단 지금 일봉 차트 기준으로 리스크 코인을 보시게 되면은 5,000원대 부근 고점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 쭉 하락을 했죠. 이 노란 색깔 60일 이평선 이탈을 하고 이제 120일 이평선까지 이탈을 했는데 이 파란 색깔 200일 이평선 정확하게 터치하고 바로 반등 나왔어요. 120일 이평선까지도 이렇게 안착을 하면서 요 안에서 이제 흐름을 이어가다가 최근에 120일 이평선에서 정확하게 반등 나와줬고요. 반등이 나올 때마다 이 3,000원 단기 주요 매물대까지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와 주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큰 스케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전형적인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 패턴은 이 수렴 안쪽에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이 수렴 끝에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런 패턴이에요. 고점은 유지를 하지만 저점은 서서히 올려주다가 수렴 끝부분에서 바로 이렇게 발산을 합니다. 신뢰도도 높기 때문에 저 또한 자주 활용을 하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리스크 자리 딱 보세요. 어디에 있죠? 이 하단 추세선과 이 주황색깔 120일 이평선 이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 상으로도 이 하단 추세선과 120일 이평선은 강력한 지지를 항상 보여주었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 또한 지지를 받쳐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아래쪽 이 거래량 보시면요, 3월 초에 급등과 급락을 했던 이 당시를 제외하고는 이런 조정 구간에서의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그 말은 즉 꾸준하게 물량이 쌓이고 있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는 건 이렇게 지속적으로 쌓이는 물량들이 이제 소화가 되면서 가격을 최소 전고점 부근 요 5,000원대까지는 무난하게 올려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분할 매수에 나설 경우 단기적으로는 무조건 이 3,000원대 주요 매물대까지는 빠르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지금 이더리움 ETF니 뭐니 하면서 비트코인도 정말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러한 구간에서 이 리스크 코인의 물량들까지 소화가 될 경우에는 제가 볼 땐 못해도 5,000원까지는 급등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이 리스크 코인이 주는 자리는요, 그러한 폭등치를 전부 다 챙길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에서 어떤 식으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에 나서면서 시드 확보를 할지 실시간 정보방에서 대응법, 타점 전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은 녹화하고 업로드 하기까지 시간이 좀 많이 쓰이게 됩니다. 자, 그렇다는 건 실시간 대응이 안 돼요. 그러니까 영상만 보고 혼자 매매에 나서지 마시고요. 이 리스크 코인 매수 해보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비용 요구 절대 없고 뭐 상승장 하락장에서의 다양한 정보들과 자, 이러한 단기 급등 코인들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자, 편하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리스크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크립토 농장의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